안녕하십니까. 저는 할더 뢰멜드 코리아 기술 영업팀 홍덕화 대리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독일의 할더사와 레멜드사가 50대 50으로 투자를 해서 성남에 지사를 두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시겠지만 저희 회사는 이제 clamping 제품이나 다른 치공, 수동 치공구, 그 기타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 저희가 이번에 나온 SMATOF에 나와서 볼 잠금핀이나 리프팅핀을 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가져온 제품은 할더 나사산 리프팅 핀입니다. 다른 말로는 저희가 원터치 eyebolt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왜 원터치 eyebolt냐면은 현장에서는 일반 eyebolt를 많이 사용해요. 일단 체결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만큼 효율성을 가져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희 할더 나사산 리프팅 핀은 버튼 하나만 누르면 바로 이렇게 체결 해제가 가능합니다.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작업자의 효율성이나 이런 작업의 안정성 모두 다 가져갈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M8부터 M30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제일 큰 사이즈는 M30 기준으로는 최대 4톤까지 들 수 있습니다. 저희가 10월 달에 할더 핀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나 구글에 할더 핀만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할더 핀이나 리프팅 핀 사이즈 지정해 주셔서 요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선정해서 하나씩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